이번 일정 전에 투석을 시작한 후 해외여행을 다녀오신 적이 있으실까요?
아니요.
아, 이전에는 없으시고, 그럼 요번에 해외 일정은 잘 이렇게 다녀오셨는지,
네.
아, 큰 문제는 없이 잘 다녀오신 거고, 그리고 이번에 해외에서 투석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따로 불편한 건 없으셨는지.
네. 크게 불편한 건 없었어요.
아, 네.
투석하고 진행하는 과정은 괜찮았는데 그냥 예, 투석하시는 분들 연세 있거나 아니면 좀 영어 스피커가 좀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처음 가서 거기 현지에서 도와주실 그 가이드분을 만나는데, 왜냐면 그 유심을 하거나 바로 로밍해 가면은 바로바로 현장에서 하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로밍을 따로 안 했어요.
네. 음, 음, 네. 네.
식구들 몇 명 대표만 하고.
네네네네.
안 하다 보니까 그 와이파이 안 터지는 데에서는 그 연결도 안 돼, 톡이나 뭐 그런 연결도 안 되고, 그리고 스피커 저 영어를 잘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쪼끔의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음, 네.
그거 말고는 그 만나 가지고 투석하고 그 끝나고 좀 마무리하는 데까지 큰 불편은 없었어요.
그런 부분. 만나는 데까지가 조금 그런 불편한 부분이 있었고, 이제 만나고 나서 이제 투석하고 투석 끝날 때까지는 그래도 괜찮으셨다라는 거지요.
네네. 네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외 투석 가시기 전에 참의원에서 이제 한번 1회 투석을 진행하셨는데, 혹시 그때 느낌이 좀 어떠셨는지, 불편한 거 있으셨는지.
아 예.
네.
예. 친절하기도 하고요.
네.
그다음에 큰 불편도 없었고, 그리고 솔직히 저는 투석하고 바로 또 저녁 비행기 타러 바로 공항 가는 길이었는데 거기서 간단한 음료나 아니면은 뭐 준비해 주신 게 배려 있어서 좋더라고요.
음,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혹시 좀 이제 전체적으로 좀 느끼신 점이나 개선이 필요한 부분 건의 사항을 여쭤보려고 하는데, 어쨌든 그 외의 부분은 해외 투석에 만족을 하셨고, 참여에서도 1회 투석에 대한 것도 만족하신 거죠?
네네.
네, 혹시 그 외에 또 추가적으로 뭐 이렇게 건의 사항 같은 게 있으실까요? 음, 음, 네, 네, 네,
아니 그닥 처음에 <laughs> 왜냐면 현지 분들도 그 제가 다녀온 곳은 필리핀이잖아요. 필리핀 그 현지 분도 영어가 되시는 분들은 되시는데 좀 안 되시는 분들은 또 안 돼 가지고 그게 바로 힘들더라고요.
네, 그런 것도.
그거 말고는 크게 없었어요.
어쨌든 끝으로 어떤 통화 연결에 정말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가 이런 뭐 불편했던 부분 이런 거 참고해서 저희가 이제 다음에 더 해외 투석 연계 서비스를 하는 데 있어서 더 나은 서비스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또 일정이 또 있으시다면 꼭 저희 통해서 진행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